한 중개사무소에 1년에 한 번씩 대표가 바뀌었습니다. 지금은 마지막 바뀐 네 번째 대표가 문을 닫고 임대문의가 붙여져 있습니다. 지금 중개업의 현실이 제대로 준비하지 않고 마음가짐 제대로 갖지 않고 그냥 허투루 하면요, 다 망합니다. 자, 그 계속 망하는 자리에 대표님이 처음에 저한테 인사를 하러 오셨어요. 제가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여기 사시려고 처음부터 마음 먹으셨던 거예요? 그랬더니 알아보다가 아는 사람이 여기 괜찮다고 해서 그냥 왔어요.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요. 대답에서 저는 그 생각을 했어요. 오래 하시기 힘들겠는데 아니나 다를까 어떤 방향성, 목적성, 계획성이 전혀 없었던 분이다 보니까 1년을 하고 그냥 죽 썼다라는 말만 하고 권리금도 포기한 채 폐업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정말 취미로 중개업을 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공동중개를 했던 중개사 대표님이 있는데요. 여자분이시고 한 60대 후반 70대 정도? 항상 뒷짐지고 이렇게 걸으시면서 편하게 이렇게 동네를 보시는 거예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자, 이분은 이미 그 옛날에 상도동이 재개발 재건축 하기 전에 괜찮은 아파트들을 다 입주권이든 분양권이든 매매를 해가지고 뭐 2억 3억 혹은 그 이하의 돈으로 10몇억 20몇억 이렇게 몇 채를 갖고 계신, 1년에 한 번 정도 건물 하나 정도 하고, 아니면 그냥 아파트나 그냥 놀면서 소일거리로 원투룸 한두 개씩 하고, 집 중에 하나는 세 받고 하나는 뭐 전세 계속 올리고 하나는 팔아서 차액 남기고, 뭐 만인의 꿈이겠죠? <laughs> 그래서 한 60대 후반 정도 되면은, 제가 아직 그 나이를 못 돼봐서 못 느꼈지만 많은 분들이 말씀하신 걸 들어보면은 일을 안 하면 우울하대요. 그리고 움직이지 않으니까 몸이 처지고 몸이 다 아픈 것 같다는 거예요. 그런 분들은 공감하거든요. 저도 워크홀릭의 한 사람으로서 집에 하루만 있어도 좀이 쑤시고 막 몸이 우울하고 막 근육이 다 빠지는 것 같고 그런 기분 든단 말이에요. 그런 케이스예요. 은퇴 후에도 돈이 아니라 살아있음을 느끼는 거죠. 사회 구성원으로서 일을 하고 누군가와 교류하고 소통하는 것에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분들이 바로 은퇴 후에 이런 분들이란 말이에요. 그렇다면 이런 분들은 돈이 목적이 아니죠. 물론 이렇게 될 수 있지만 이게 주 목적이 아니라는 겁니다. 본인이 이제 사무소를 비울 때는 가족이 잠깐 이제 사무소를 맡아줍니다. 투자 물건을 보러 다니는데 투자의 귀재예요. 아주 장아찌처럼 묵힐 물건, 재개발 재건축에 지하만 보러 다녀요. 어쨌든 빌라 같은 건 지분이 똑같지 않습니까? 10호실이 있으면 지하든 1층이든 2층이든 지분은 똑같아요. 그걸 전제로 지하가 싸니까 싼 거를 썩어 빠진 걸 사요. 그리고서는 수리를 해서 재개발 재건축 되기 전까지 세를 놓습니다. 그래서 해지를 해요. 그런 다음에 재건축이 된다 라고 하면은 지분은 똑같이 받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렇게 돼서 아파트를 보유하게 되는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투자자가 나중에는 돈을 벌면 취미로 할 수 있는 이런 분들도 있습니다. 불공평하게 공평한 거다라는 게 제 신조예요. 남들 놀고 먹고 잘 때 저는 공부하고 운동하고 일을 했다. 그러면 그게 불공평한 과정이었지 않습니까? 그럼 그 결과가 공평해야 되잖아요. 그죠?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망하지 않는 정도는 어디까지나 노력의 여하에 달려있다는 건 확실합니다. 제가 확신하고 있어요. 경험했고요.